공동현관에서 호출 신호가 옵니다.
비번을 대시오.
공동현관문이 열립니다.
빨리빨리 문 안 여나. 야옹이. 기다려봐. 야야야야.
헤이.
야, 아무 안 물어봐.
뭐 사왔어?
아무 안 물어봐.
아니, 암호를 왜 물어봐?
하고 싶어 지금.
암호를 대시오.
야옹이.
받겠습니다. 저희 집 구경 한번 시켜드릴까요?
빨리 시켜주세요.
야, 물 한 잔.
와우.
야, 근데 물 한 잔 줘야 되는 거 아니냐?
물 한 잔 줘라.
야, 물 한 잔 주라.
잠시만 선물 검문이 있겠습니다. 이거 다 편의점.
아, 싫다고요?
아, 싫으면.
좋아요. 근데 저 이거 좋아해서.
아, 싫으면.
아니, 좋아요. 좋다고요. 이거 혹시 언니 집에서 그냥 이거. 아니,
비싼 걸.
언니 근데 집들이 선물이 이게 뭐야?
혹시 선물 사기 싫었어요? 아니, 혹시 선물 사기 싫었냐고요? 아니, 이거 분명히 내가 언니 집에 있는 걸 봤거든.
그러니까 직접 산 거잖아. 아, 싫어?
아니, 좋아.
아, 싫냐고.
아니, 좋아. 나 이거 좋아.
근데 이거 크림치즈가 더 맛있는데.
너 나름.
크림치즈가 아 이렇게 아 고마워 고마워.
먹지 말라고. 아니, 먹지 마, 너 진짜.
아 고마워 언니.
경원 씨, 교정기 뺐네요.
왜요? 네 맞아요.
일단 뭐 집 소개나 좀 해봐.
우리 뭐 한 3분 거리 살잖아요. 같은 단지 내에 살고 있어서 사실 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걸어서? 한 걸어서 3분?
이제 뭐 떨어져 사는 거냐. 근데 뭐 3분.
같은 아파트 삽니다.
야야야, 아니 나 물 먹고 싶다니까.
아니, 떠 드세요.
아니, 설거지 한 거 맞냐고.
설거지 했지.
너네 약간 못 믿겠어가지고 내가 한 번 더 씻어줄 수 있어.
아, 번거롭게 하시네.
아! 그 컵용 아닌 것 같은데?
아, 컵용이야, 컵용.
야, 컵용인데 왜 이렇게 더러워? 냉수에 얼음 가득 부탁드립니다.
얼음은 없어요.
아, 이렇게 없는 게 많아.
아, 언니!
언니는 얼음 있어?
아니, 언니!
어.
그래?
아, 잠깐 일로 와봐.
어?
아, 이 피리는 뭐야?
저기요, 더럽히지 말아주세요.
아, 이 피리는 뭐냐고요? 야, 이 구슬은 뭐냐 또? 요 구슬은.
이거 보고 엄마가 약간 기겁하더라고.
약간 박물관 같아, 집이.
아니,
언니 난 얼마나 기겁스럽겠어.
어?
야, 이 물잔이.
약간 고려청자 아니야?
근데 잠깐만.
이 스티로폼은 왜? <laughs> 혹시 어떤 의도로 산지 얘기해 줄 수 있어?
아니, 그냥 뭐 우리 집이랑 잘 맞지 않나?
정원이가 이제 집 소개를 한번 해줍시다.
네 일단 다 여기는 제 화장실이고요.
네. 드르르르뜨.
잠시만요.
오.
저는 여기 위에 뭐 올려져 있는 걸 진짜 싫어하거든요. 네.
이거는 또 청소도구인가요?
물때 제거, 물때 있는 게 싫어가지고.
아, 물때 있는 게 싫어가지고요.
네.
아, 그래.
아 여기 찍지 마세요.
왜요? 왜요?
거기까지. 그리고 일단 여기 제 수건.
아,
<laughs> 아니 하지 말라고 언니. 그리고 여기는 수건 이렇게 해놨고, 그리고 제 방을 소개합니다.
라라라라라.
불 좀 켜주세요.
아, 네.
어우, 깔끔하네요.
친구한테 선물 받았어요.
귀엽다.
그지? 그리고 여기는 그냥 이렇게 옷만 위에 비춰줄 수 있어?
자주 입는 옷.
옷만 여기 그냥 간단하게 간단하게 걸어놨고.
네, <laughs> 여기가 경은이의 화장대인가요?
네.
<laughs>
혹시 안 앉아줄 수 있을까? 저거 입고 분리수거 하러 갔다 왔거든요.
약간 이런 깔끔한 느낌이에요, 경은이는.
자, 그리고 두 번째 방 들어갈 건데요.
네.
아, 진짜 불청객이 있는데 열어볼게요.
저기요.
네.
자, 이제 여기는 서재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예산 부족으로 여기 이제 뽀야 캐틸.
타긴 타나요?
아니, 아직은 잘 안 가요.
아직 정리 중인 상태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제 드레스룸 and 창고거든요.
아, 저기요, 그만 드세요.
되게 넓죠?
오, 엄청 넓다.
겨울옷 넣어놓고 여기 막 이렇게 짐 두기가 진짜 좋아요.
이제 채워 넣는 단계인가요?
네.
아, 진짜.
아니, 진짜 킹 받는 거 뭔지 알아? 이거를 먹어. 가루를 <laughs> 여기다가 넣어. 네, 이거를 먹고.
자,
여기는 이제 저희의 실버 버튼이 있습니다. 아니, 근데 너무 웃긴 게 사진을 다 엄마가 뒀는데 언니들 사진이거든요? 이것도 언니들 사진이거든요?
제가 지목한 No Respect 댄서는요.
사은품으로 와서.
김다은 나와.
아, 꺼져. 꺼져.
김다은 나와.
주방은 이런 뭐 조금 저희가 와서 좀 지저분해졌는데, 그리고 여기는 좀 비어 있어서 <laughs>
뭐예요? 아!
여기는 뭐 부엌 공간이고요.
제가 지목한 No Respect 댄서는요.
여기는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세탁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김경은 너 나와.
일로 와.
아, 왜 이래.
여기 들어가 있어.
네, 이제 김예은 방 소개인가요?
네, 들어갑니다. 짜라짜란 짠. 뭐야!
뭐야, 여기 있었네. 와우, 정말 정말 화려하네요.
어때요? 제 방입니다.
이런 약간 예술적인 거랑 저는 살짝 안 맞는데 저런 걸로 거실을 채운다고 해가지고 제가 못 채우게 한 거거든요.
아니, 경은이는 네, 엄마가 와서 해줬어요.
그래. 야, 뭐야 이거.
제가 첫 독립을 했을 때 LP 플레이어를 선물 받아서 LP를 샀는데 그 LP 플레이어가 고장났더라고요.
삐비삐비삐. 잠시만요, 예은님.
귀여워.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 트와일라잇. 제가 초등학생 때 꿈이 뱀파이어였어요.
떨미 한번 불어.
아니, 어제 샤워를 안 해서 물기가 좀 그래.
안 했어?
아, 했어! 난 아침에 해.
저녁엔 안 하고?
<laughs> 그때그때 달라요.
뭐야, 인형이야? 귀여워. 오이.
근데 사실 이게 무드등으로 산 건데 살짝 눈뽕이어가지고 <laughs> 잘 틀어놓진 않거든요. 일단 방송이니까 <laughs> 틀어는 놨고요. 이제 여기는 저의 화장대. 막 엄청 깔끔하진 않지만 약간 요런 느낌이고요.
뭐야, 좋아. 귀여워.
그리고 저의 화장실. 화장실은 뭐 별거 없어요.
불 켜주실래요?
그냥 이런 느낌이고요. 드레스룸. 저희 드레스룸이고요.
와, 넌 진짜 뭐가 많다.
저는 사실 근데 잠옷이 많아요.
창고를 썼어야 되는데 예은이가 또 안방을 쓰기로 해가지고.
약간 옷이 탐나는 게 좀 있는데?
아, 하지 말고 나가주시겠어요?
아니, 한번 구경해보. 우와, 나 이거 하나만 주면 안 돼? 아니, 진짜로.
아니, 하지 말라.
아니, 좀 편할 것 같지 않아?
아니, 제 거고요. 건들지 마세요.
나 하나 정도는.
아니, 하나도 안 돼.
어?
아, 안 된다고!
아니야, 그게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아니, 이거 내 거라고 이거.
아, 아니, 안 된다고!
아니, 이거 내가 아끼는 잠옷이라고 이거.
아, 그래?
아니, 근데 그거는 고은 언니 거 맞아.
아, 이거 내가 산 건데 왜?
<laughs> 고은 언니가 제일 아끼는
아니, 가져가세요. 아,
아, 이거 왜 자기가 흥분하는지
잠옷이야.
이제 나가주시고요.
모르겠어 지금. 아,
이제 뭐 없죠?
우리는 꼭 이렇게 하나씩.
깜짝이야 진짜.
네.
화장실 공개했어?
아니, 뭐
하나씩 공개했어.
근데 언니 왜 이렇게 더러워?
화장실 뭐. 아, 뭐가 더러워. 깨끗하기만 하구만.
너 근데 혹시 화장실 바닥 청소 안 했지?
바닥 청소했어. 난 건식이어서 그래.
내 것도 건식인데?
아니야, 너는 습식이야.
<laughs> 표정이.
아, 근데 우리는 습식 맞아.
아니고요. 그래, 나는 건식이고 너희는 습식이잖아.
그러니까 물 빠지는 데가 있잖아. 실이라. 근데 얘는 그 건조함으로 말려야 되거든.
아, 어. 무슨 소리야, 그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담아주시고요.
짜라라란따. 뭐 가쁜 이 조명 잠깐만요. 툭. 짜라짜란 짠. 뭐 여기 뒷면에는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 열면 이렇게 옷장이 있었습니다. 됐죠?
제 방 소개 어떠셨나요?
네. 그리고 여기는 뭐 옆에 네.
나오잖아. 그러면 이제.
일부러 깔끔한 척 하려고 약간 없어 보이는 것까지만 이렇게 열어놔. 근데 이렇게
아니, 들켰다.
어! 야, 잠깐만. 혹시 이건 무슨 의미야?
뭐가?
이거는?
이거는 그냥 너무 예뻐서.
아, 김예은은 약간 뭐랄까 이 동글뱅이랑 아까 그 이 동글뱅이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이 동글뱅이?
약간 화학 원자 약간 이런 느낌? 이런 거 좋아.
기하학적인 그런.
뭐 약간 그런 느낌인 거. 이과잖아. 그러니까.
아, 혹시 그 기와 벡터 말하는 거야?
그럼 너도 혹시 확률과 통계를 좋아해서 기하와 벡터를 좋아해?
그 두 개가 뭔데?
이거 들으면 엄마가 아주 환장한다.
는 뻥이고 잘 알아요. 내가 그래도 3학년 때까지 수학학원을 다녔는데 모르겠어?
모르는 거 같은데?
나 달라진 거 없어?
뭐가?
아,
물을 흘렸네?
아니 그게 아니라.
뭐가 달라진 거지?
뭐가 달라졌냐고.
아니 머리 잘랐다고?
뭐야? 뭐야, 어디가?
응? 응? 손? 손? 손 주세요.
이번에 또 저희 소속사에서 저희 선물로 이렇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다.
보내주셔가지고.
이게 너, 이게 김다은, 이게 나, 김경은.
응, 우리 각자 얼굴 파먹기 하자.
아, 싫어.
아, 왜?
닮았나요?
아니요.
아니 언니들이 초를 모르고 버린 것 같아요.
방법이 있습니다. 편집으로 불 효과를 부탁해요. 잠깐 라이터 혹시 있니? 라이터 잠깐만 잠시만요.
라이터 없어요.
자, 그리고 다시 소원을 빌게. 딸깍.
하나, 둘, 셋. 아.
자, 이사한 소감이 어떠세요?
너무 좋고요. 우리 앞으로 싸우지 말고 잘 지내보자. 저희가 좀 자주 싸우거든요. 싸우지 말자.
김경은 처음으로 독립한 소감 한마디 해줄래요?
일단 너무 좋고요. 뽀야랑 함께해서 더 행복해요.
귀여워.
앞으로 저희 일상 영상도 많이 올릴 예정이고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이거 언니가 묻혔지?
안녕.
이거 언니가 했어? 이 틴트.
언니가 아까 여기 누워있었잖아.